안녕하세요, 신베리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그 풍경 보려 나왔어요. 와, 소나기 왔었나봐요. 구름도 되게 많이 져있고, 아, 카메라에 주황색이 다 안 잡히네요. 왜 제가 카메라에 찍을 때는 제, 제 눈에는 보면 주황색인데 카메라에는 왜 핑크색으로 나오죠? 어, 아무튼 이렇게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좀 확대해서 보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오, 와, 예뻐요. 아, 그때 그 파스텔색 노을도 줬었는데, 아, 그거 다시 한번 안 주나? 이게 딱 타이밍 시간대가 있는 건가? 아무래도 제 생각에 타이밍 시간대가 있는 것 같아요, 노을 지는 게. 음, 그리고 제가 키우던 강아지예요. 우와, 이렇게 노, 노을이랑 구름이 되게 잘 어울려져 있어요. 지금 딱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어, 딱 예쁘죠? 저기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저기. 비행기가 지나가요. 쓸데없는 거 확인하기. <laughs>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여러분, 신베리예요. 제가 많이 변했죠? 많이 변했죠? 제가 머리를 잘랐습니다. 오늘 잘랐어요. 지금 머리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제 머리 볼 수가 없네요. <laughs> 어휴, 저 카메라가 핸드폰이 넘어가네요. 야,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봬요. 다른 영상도 찍어놨었나? 아무튼 제가 이렇게 머리를 단발로 잘랐어요. 제가 원래 엄마께서 미용실에서 어깨 조금 밑이라고 하셨는데 어깨 조금 위가 됐네요. 아, 좀 짧게 자르셨어요, 미용실 미용사분이. 묶으면, 근데 묶으면 이까지 받잖아요, 지금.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그냥 수영장 모자 쓸 때 좀 편하겠네요. 아, 자꾸 이게 예쁘죠? 아하! 잠시 기다려주세요. 짜란! 핀 꽂고 왔어요. 새콤달콤 과일빈, 과일빈이에요. 아, 자꾸 이게 자꾸 돼가지고 고정했어요. 이제 긴 머리 신베리 아닙니다. 짧은 머리 신베리입니다. 와! 아, 솔직히 저한테는 긴 머리가 잘 어울리긴 하는데 짧은 머리 잘라야 또 여름에 또 이렇게 묶어야 긴 머리보다는 시원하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제이렌, 제아련, 제아련, 제아련. <laughs> 누군지 대충 감이 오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우리 그 L자로 시작하셔가지고 미자로 시작하시고 실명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개그 코미디언 분이 생각나는데요. <laughs> 우와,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오늘 했는데. 아. 제가 사실은 이렇게 잘라도 어차피 이렇게 잘라야 됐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파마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기부를 할 거예요. 기부를 할 건데 기부를 하려면 머리가 파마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기부를 다시 하려면 머리를 짧게 잘라가지고 다시 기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우선은 파마 머리가 좀 남아있긴 한데 여기 이걸 다시 길러가지고 또 자르고 길러가지고 자르고 해가지고 파마 머리 다 없앤 다음에 제가 생머리를 해서 기부를 해야 돼요. 근데 제가 파마머리 잘 어울려요. <laughs> 파마머리가 있으면 좀 더 풍성해 보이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시베리요. 오늘은 제가 옥수수 체험하러 왔는데요. 지금 카메라도 엄마예요. 제가 함께 옥수수 체험을 하시는데 저기 지금 할머니께서 옥수수를 따고 계세요. 저도 질 수 없죠?
자, 여기, 여기, 여기.
저도 질 수 없습니다. 뭐가 옥수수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옥수수 같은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있네, 여기.
요게, 요게 옥수수라고 하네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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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까보도록 할게요.
이거 제때 못하면은 또, 그게 돼.
오!
새들이 와서 다 파먹어.
땄습니다! 그쵸? 아, 따가, 따가, 따가. 따가워요.
따가워. 한 번만 그렇게 따고 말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새가 오면은 남아나지가 않았어.
아, 이 옥수수 안 따지는데, 여러분?
무슨 까지
두 손으로 확 당겨봐요. 어.
어, 넘어질 뻔했다.
이거 자꾸 따봐가지고.
여러분, 따라라라, 특전형 옥수수를 얻었다. 짝! 상대방이 옥수수로 변했다. 와, 뭐가 했다.
어, 여기 또 옥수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옥수수 다 따야 되는 거지?
아니, 이나 그거는 작은 거야. 아, 안 익은 거야.
아니.
여기.